골짜기는 저주의 골짜기였습니다. 근데 이 아골 골짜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었고, 또한 죄를 지었을 때에는 어떻게요? 채찍을 들어서라도 그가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의 성취 안에 온전히 들어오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멸망의 자리로 그들이 나아가고 있다면 어떻게든 때려서라도 어떻게요? 축복의 자리로 나아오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탐욕이 무섭다는 거예요. 탐욕이에요. 믿음의 사람도 무너지는 것이 탐욕이었습니다. 이 탐욕을 우리 안에서 물리칠 수 있는 그 훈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을 보면요, 죄를 짓고도 잘 살아갑니다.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혹 죄를 짓고도 내가 잘 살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예배를 멸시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두셨어요. 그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두 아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다면 잘 되고 있는 것을 오히려 불안해 여겨야 합니다. 잘 되는 것을 오히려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을 때 철저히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우리의 모든 삶 속을 다 낱낱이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지었을 때 이미 용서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고, 회개할 때 그 회개하는 그 심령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이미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철저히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의 때 그 은혜를 붙잡으시고 회개의 때 회개의 길을 붙잡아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 주님, 내가 어떠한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주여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연약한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벗겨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주여 채워주시옵소서. 내 안에 탐욕이라는 그 모든 것들을 걷어내시고 주의 은혜만 남게 하옵소서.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께 가오니, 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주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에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졸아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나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매일 나의 삶에 주 뜻 이루어지도록 새롭게 하소서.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쫄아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우리 시간 말씀 생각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을 인식하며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하여는 나누며 양보하되 죄의 문제는 뒤로 미루면서 양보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끊어낼 수 있는 그 믿음이 주여 온전히 나의 가운데 회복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